한 달에 한 번 여친을 예민보스로 만드는 생리. 생리의 원리에 대해 알려줄게. 매달 난소에서 성숙한 하나의 난자가 배출돼. 이걸 배란이라고 하는데 배란된 난자는 나팔관에서 정자를 기다려. 배란일에 성관계를 하면 나팔관까지 도달한 정자와 난자가 만나. 이걸 수정이라고 하고 수정란이 아기집인 자궁 쪽으로 이동을 해. 여기서 질문. 수정이 되면 임신이 된 걸까? No no no. 수정란이 자궁 안쪽 막에 착 달라붙어야 임신이 됐다고 할 수 있어. 그리고 이 과정을 착상이라고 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이 호르몬들이 착상이 잘 되도록 자궁 내막을 두껍고 부드럽게 만들어. 그런데 임신에 실패하면 이 두꺼워진 자궁 내막이 쓸모 있을까? No. 필요 없어. 두꺼운 자궁 내막은 다음 달 배란일에 새삥으로 다시 만들면 돼. 한마디로 방 빼 라는 거지. 그렇게 무쓸모가 된 두꺼워진 자궁 내막과 혈액이 배출되는 게 생리라는 거야. 보통 3에서 7일 정도 지속되는데 자궁 내막이 흘러내리니까 흔히 여자들은 생리통을 느껴. 어때? 그날마다 예민보스 되는 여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겠어?